총재님의 정치 철학은 어떤 겁니까?
음, 뭐 정치 철학이라는 게 국민들에게 에, 국민의 오 대 권리, 청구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과 국민의 삼 대 권리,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 이거를 보장해 주는 거지.
네.
이념을 벗어나는 거예요. 뭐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런 거, 북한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민주공화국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따위를 헌법에 넣는 게 아니고, 그거는 전 세계가 공통으로 다 민주공화국이잖아. 그런 걸 헌법 일 조에 넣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은 헌법 일 조를 내가 바꾸고 헌법을 재헌합니다. 새로 바꿔버려요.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 국민은 십팔 세부터 매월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받아서, 아니 그럼 잠깐, 중산층 이상으로 살게 해준다.
그러면 다음 대, 대, 대선? 음.
모든 국민이 중산층 이상이 되게 한다. 이게 헌법 일 조예요.
그럼 대선에, 다음 대선에 나가시는 건가요?
아, 나는 대선에 두 번 나갔지만은 다음 대선에 또 나가지.
아, 또 나갑니까?
어, 나가지. 나가서 이제 뭐 대통령 되겠지.
아, 음.
그러나 대통령 되는 걸 내가 목적이 아니고 세계 통일이지.
세계 통일.
음, 세계 통일을 할 사람은 한반도에서 나오게 돼 있어. 타골도 예언했고 많은 예언가들이 알고 있어요. 세계를 통일할 사람은 한반도에서 오는 겁니다.
그게 우리 허경영 총재님이시다.
음. 어, 그 시기가 나하고 딱 들어맞아.
딱 맞다.
맞습니다. 그 내 이름을 보세요. 허, 허락, 허락 허자. 허락이 돼 있는 거예요. 경, 세계. 이게 서울경자가 세계경자예요. 서울경, 편안할 영. 세상을 편안하게 하는 걸 허락 맡은 자예요. 그렇게 이름이 <laughs> 그렇게.
예.